안녕하세요. 동네변호사 룡변입니다. 제가 공부를 잘하려면 동기부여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동기부여가 제대로 된 상태라서 이제 공부를 하려고 자리에 딱 앉아서 책을 딱 펼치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잠이 온다. 아무리 강한 동기부여를 얻었다고 하더라도 머리에 스트레스를 주다 보면 누구나 잠이 오게 됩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그 순간 엎드려 자버릴 텐데, 그래도 동기부여가 좀 강한 사람이라면 잠깐 자고 일어나서 다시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화장실에 가서 세수를 하고 와서 바로 공부를 시작하거나 그렇게 하겠죠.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그날 공부가 끝나고 집에 돌아갈 때쯤에 자기가 목표했던 분량보다 조금 못 미치는 수준으로 공부가 된 것을 아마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음 날에도 어제와 같은 방법으로 공부를 계속합니다. 천재가 아니고서야 모든 문제를 다 맞히기가 힘이 듭니다. 그런 문제집이나 교과서에 자기가 왜 틀렸는지 체크를 하고 넘어갈 텐데, 여기까지는 아마 대부분의 중하위권 학생들이 똑같이 하고 있을 거예요. 저도 그렇게 공부할 때는 공부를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 중하위권에 머물렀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여러 시행착오 끝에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시도했던 노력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위권 성적이었던 제가 로스쿨 삼 학년 때 갑자기 성적이 오르고 변호사 시험도 한 번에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가 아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그 여러 가지 중에서 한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한 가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담배가 아니라 사실 그 안을 보면 네, 이렇게 종이들이 들어있는데, 저는 공부를 할 때마다 이 종이로 암기를 했었거든요. 제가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메모를 해가지고 앞뒤로 메모를 했어요. 그래서 반으로 접어서 공부를 하다가 최소한 이 정도는 외워야 되겠다 싶은 내용들이 있으면 이렇게 적은 다음에 주머니에 넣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점심 먹으러 가면서 한번 또 올려보고, 밥을 먹으면서도 한번 또 올려보고, 화장실 가면서도 한번 또 올려보고. 근데 제가 머리가 나쁘다 보니까 오 분 전에 적은 내용도 아무리 막 떠올려 보려 해도 잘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도 계속 떠올리려고 노력하고, 그래도 기억이 안 나면 이 종이를 꺼내서 한번 읽어보고, 그런 행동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제가 이 종이들에 적은 내용은 거의 다 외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종이가 몇 장 없다 보니까 그냥 주머니에 넣고 다녔는데 점점 종이가 많이 늘어나가지고 이렇게 수십 장 되다 보니까 관리가 힘들어서 제가 담배가게에 불가피하게 넣어야겠더라고요. 그리고 이 종이들도 제가 일부러 구매를 한 종이가 아니라 한 학년 위에 선배가 이제 졸업을 하면서 저한테 주고 가신 종이를 저 나름대로 활용을 한 건데, 처음에는 뭐 이런 걸 나한테 주고 가나 생각을 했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아주 쓰임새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객관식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겠지만 요건과 판례 문구를 줄줄이 외워야 되는 로스쿨생들한테는 특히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혹시 저처럼 암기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방법 정말 강추드립니다. 이상 동네변호사 룡변이었습니다.